그러면 또 당뇨약만 드시고 다른 병원에서 처방해서 드시는 거는?
병원에서 처방하는 거는 먹는 눈약 서울서
안, 눈약.
네.
저 경남에 있는 그 눈의 안과라고 거기서 1년치씩 갔다가 눈약 먹고 눕고 그래요.
네. 아, 눈도 약을 먹고,
네. 눕기도 하고 전기 찜질도 하고.
어, 눈에, 어, 어떤 거 따뜻한 찜질?
네. 그런데도 네.
그러면 어머니가 이제 눈이 건조하고 눈물 나요?
네. 눈물이 안 나죠.
그러니까 이제 뚜루루 이렇게 갑자기 아파가지고 눈물 이렇게 쭉 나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계속 건조한 느낌만?
네. 네, 네.
입안은 건조하진 않아요?
입안도 건조하죠.
입안도 건조하고,
네. 그 대신 이제 영양제 같은 거는 뭐 오메가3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는 이제 아들이 사다 줘서 그런 것도 먹고 눈약도 먹고 또 뭐 여러 가지 먹고 있어요.
예, 음,
그리고 저기 장에 좋은 거, 네, 유산균하고 무슨
예. 유산균 먹고,
대변을 많이 잘 못 보셔가지고.
네, 네.
아주 변비가 심해요.
며칠에 한 번 보세요.
변비가 변비 좌약을 넣어야지만 변을 보고 그렇지 않으면 변 못 봐요.
아, 그 정도예요?
네.
며칠, 일주일씩도 가요?
그러니까 제가 그 좌약 넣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해가지고서 이틀에 한 번, 사흘에 한 번씩 빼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네, 배가 아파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요.
배가스 차서, 그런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유, 오래됐어요.
10년?
어려서부터 그 변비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시고, 대변이 동글동글해요?
네, 네.
이렇게 동글동글 떨어져요? 음식 먹으면 소화는 어떠세요?
소화는 그냥 괜찮게 돼요.
더부룩하거나 그득한 감.
네. 그러니까는 변을 못 보니까 더부룩하죠, 이제.
대변 말고도 그냥 음식 먹어서 체하거나, 그러지, 뭐 소화가 안 돼서 답답하거나 그런 거는 잘 변 못 볼 때만 그런 느낌.
체하거나 그러는 거는 별로 없어요. 그 변을 못 보니까는 답답하고 그러죠. 네,
속 쓰린 느낌은 그런 건 없으시고,
없어요. 근데 제일 저기 변을 못 보니까 그것 좀 해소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러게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잠은 어떠세요?
잠을 잘 못 자요.
몇 시간 주무세요?
그러니까 요새는 그전엔 저 수면제를 먹었거든요.
네,
수면제를 이렇게 반알씩 먹었는데 요새는 제가 안 먹고서 잘라고 노력을 해요.
네,
그러면 아침 저기 그러니까는 한 10시 조금 넘어서 이제 잘라고 하면은 한 11시쯤이면 잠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또 이 방광이 약해가지고 제가 그래가지고 소변을 한 세 번, 네 번을 봐요.
어, 네. 잤다가,
네. 그래가지고서 깨고 아침에 오늘도 4시에 눈 떠가지고 잠 못 잤어요.
네. 그리고 눈은 맨날 집에서 그 램프나 이런 걸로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런 걸로 하고 한번 좀 봐드릴게요.
네. 눈 저기 그 뭐야 이런 걸 아주 주머니에 넣고 다녀요. 이런 거.
네.
네.
그 번거롭네. 뒷목 아프고 그런 건 어떠세요?
뒷목 아프고 그러는 건 별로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머리 아픈 거는?
머리 아픈 것도 별로 없어요.
열 달아오르는 거는?
없어요, 그건.
추위 타는 거는? 손발 차고 그런 건 그냥 보통 정도?
추위는 안 타요. 네, 네.
뭐 열이 달아오른다든가 심장이 두근두근 한다든가 불안한 느낌.
그런 건 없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여기가 뜨끔뜨끔대고 아프더라고.
네.
그래서 심장이 안 좋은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또 그러다 또 가라앉더라고.
네. 네, 그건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네.
지금은 일상생활은 운동도 조금씩 하시고, 운동하고,
아침에 운동하고, 예, 걷는 거 하고, 또 다른 건 없어요.
새끼 식사는 일정하게 하시고.
네, 네,
근데 입안이 마르다고 했는데 입안이 어느 정도 말라요?
네.
눈처럼 심하게 말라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고 어느 정도 물 먹고 땡기고.
예. 물 먹죠. 네.
예, 한번 좀 상태를 봐드릴게요. 눈 다랬기 때문에 서울로 안과 이게 3년씩 이렇게 다녔잖아요. 약은 계속 드시고. 근데 어제 침 맞고 치료하니까 한결 편해지셨고, 지금 눈이 엄청 염증이 심했었는데 지금 많이 가라앉은 거예요.
음,
그래서 침하고 부항이 그런 효과를 주는 거예요.
네. 음,
네. 본인 느낌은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네, 괜찮죠?
어,
3년씩 고생한 게 후회스럽죠?
다리도 좋아진 것 같아. 어저께 느낌이 좋더라고.
네, 이제.
연골 주사 맞고. 응, 응?
여기서? 연골주사?
어제 연골 주사 맞았잖아.
아, 아니, 연골주사가 아니라 약침 맞았죠.
응, 어, 어?
약침 맞은 거죠.
약, 아, 그래요?
한약침.
아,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는 연골주사를 놔드리는데, 제가 보면 지금은 그 연골의 문제가 아니라 측부인대,
예, 예. 예. 오늘도 맞아야지?
예, 다 해드려야죠.
네.
네. 네, 안경 벗어보세요. 눈 때문에 엄청 고생했잖아요.
네, 네.
아직도, 예, 아직도 염증은 있지만 그래도 느끼시는 느낌은
예. 약간 괜찮을까?
편하죠.
예, 아직은 그래요.
예, 그래도 좋아지는 속도를 보니까 뭐 이제 몇 번 안 하고도 눈이 좋아지니까 더 하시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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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 때문에 계속 와야지 되겠죠? 계속 와야지 돼요?
예.
아,
눈 다 나서야죠. 그거 몇 년을 그 고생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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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그래도 30%는 좋아진 거예요. 그때 눈이.
이제 내일까지 오고, 그 다음에 목요일날 쉬고 금요일날 오면 안 될까?
네, 그렇게 하세요.
내가 목요일날 볼 일이 있으니까.
네. 예, 바쁜 회장님이시니까.
아유, <laughs> 예, 예.
네, <laughs> 업무 보셔야 되고, 우선은 이제 변비 크 고생한 거 변비 고치면 좋겠다 그러셨잖아요.
예, 어제도 보고 오늘도 봤어요.
예, 이제 성공하셨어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내 생각에는 그 노란 그 약 있잖아?
네.
그것 때문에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
다 같이 합해져서, 네, 그 약이 변을 좀 잘 보는데 무작정 변만 다 잘 봐서는 안 되고 장 기능이 좋아져야 되는데, 예, 그게 복합적으로 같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음, 예, 예, 그렇지.
그래서 적절하게 잘 조절해서 드시면 이제 완전히 좋아져요.
네, 네.
30년 이상 된 변비도 고쳐드려가지고 얼마나 좋아하시나 몰라요.
아, 그렇지. 아유, 좋죠.
네.
벌써 아침이면은 한 6시 반, 7시쯤 되면은 신호가 와요.
기대돼.
네.
위장도 좋아지고 장 기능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몸에 염증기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좋아지는 거죠.
네.